홍진영, 트로트의 여왕이라 불리는 그녀가 다시 한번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새롭게 발표한 앨범이 연일 화제를 모으며 차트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발매와 동시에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대중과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홍진영이 감성적이고도 파워풀한 보컬이 돋보이는 이 앨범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다양한 연령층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물론 음악 평론가들까지 그녀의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스타일 변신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매 앨범마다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홍진영의 음악 세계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은 홍진영이 전하는 진솔한 감정과 메시지가 담겨 있어 대중들에게 더욱 진정성 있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과연 홍진영이 이번 앨범이 어떤 성과를 이루어낼지, 그리고 그녀의 음악적 도전이 앞으로 트로트 음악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해 궁금해집니다. 진영, 그녀의 앨범 컬러 무드가 전 세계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도전을 증명했습니다. IMH 엔터테인먼트는 12월 4일 공식 발표를 통해 컬러 무드가 발매 이틀 만에 전세계 아이튠즈 차트 7개국에서 순위에 오른 것은 물론 인도네시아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3위를 기록하고 대만과 베트남에서 5위, 터키에서 6위, 홍콩에서 13위, 브라질에서 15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앨범에 수록된 곡 To Live는 마카오의 틱톡에서 트렌드로 자리 잡으며 다시 한번 그녀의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진정성을 담아낸 작품으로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넓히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컬러 무드는 다양한 색채의 감정을 담아내려는 그녀의 의도가 돋보이며 각 곡마다 홍진영만의 독특한 매력이 녹아 있습니다. 또한 전통 트로트를 넘어선 감각적이고 세련된 편곡이 돋보여 많은 해외 팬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트로트 음악이 글로벌 차트에 오르기란 쉽지 않은 일이기에 그녀의 이번 성과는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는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2020년 홍진영은 석사 논문 표절 의혹이라는 큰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그녀는 표절 혐의를 부인하며 논란을 진화하려 했으나 사건은 오히려 더 커졌습니다. 이후 홍진영은 대중에게 뒤늦게 사과의 뜻을 전했지만 대중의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고 결국 그녀는 활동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녀의 이미지를 크게 흔들어 놓았고 많은 팬들과 관계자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진영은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대중 앞에 섰습니다. 그녀는 가족 소유권 논란이 일었던 IMH 엔터테인먼트의 지분을 100% 소유하고 있음을 밝히며 가족 경영에 대한 루머는 사실이 아니다 고 말했습니다. 이런 단호한 입장 표명은 그녀가 다시 시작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고 많은 팬들이 그녀의 컴백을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1985년 8월 9일에 태어난 홍진영은 2007년 그룹 스완으로 처음 데뷔했지만 이후 트로트 가수로 전향해 2009년에 다시 무대에 등장했습니다. 그녀의 특유의 애교와 독보적인 보컬 실력은 그녀를 단번에 스타덤에 올려놓았고 이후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더욱 인기를 끌었습니다. 전국을 무대로 활발히 활동하며 트로트의 매력을 대중에게 전파하고 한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잡았습니다. 그녀의 이번 앨범은 단순한 컴백을 넘어 자신의 진정성과 음악적 열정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과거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새로운 길을 걸어나가고 있는 홍진영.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홍진영의 이번 앨범 컬러 무드는 단순한 음악 발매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녀가 오랜 공백과 힘든 시기를 견뎌내고 다시 일어섰다는 점에서 이번 앨범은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진정성을 증명하는 상징적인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앨범은 과거의 아픔을 뒤로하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홍진영이 결연한 다짐과 대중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아이튠즈 차트에서 해외 여러 나라에서 성과를 낸 것은 트로트 음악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 다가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사건입니다. 그녀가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 감각을 조화시켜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킨 만큼 앞으로 그녀의 음악이 어디까지 확장될지 기대가 됩니다. 이러한 해외 팬들의 반응은 홍진영이 음악적 방향이 옳았음을 증명하는 동시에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 앨범이 과거의 논란을 완전히 잊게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홍진영은 대중에게 사과하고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하겠다는 진심 어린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컴백을 반기는 팬들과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지켜보는 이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가 음악적 열정과 노력으로 대중의 신뢰를 되찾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국 홍진영은 이번 앨범을 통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역경을 딛고 일어선 예술가로서 대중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행보와 음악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뿐만 아니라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새로운 출발선에 선 홍진영의 길을 많은 이들이 응원하며 그녀가 앞으로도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알리기를 기대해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공유 부탁드려요. 그리고 다루고 싶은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